안녕하세요. 제프의 손금연구소 유종호 선생입니다. 아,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네요. 어, 연말도 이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어, 그래서 어, 손금 할인 행사 한번 기획해 봤습니다. 아, 연말까지 이 방문 상담 어, 이만 원 할인 행사하고 있고요. 어, 전화 상담도 어, 할인이 됩니다. 아, 많은 이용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 요즘 세상에 이렇게 빈익빈 아, 부익부 되어서 뭐 있는 분들은 뭐 한정없이 이렇게 이제 있는데 또 아, 형편이 안 좋은 분들은 계속 어, 더욱더 짜치고 이렇게 이제 세상이 양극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할인 행사 이번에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아, 많은 이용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손금 맛배기 어, 손금 코너에 올라온 어, 손금상 중에 아, 하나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나이 서른여덟, 어, 팔십팔 년생이군요. 서비스업에 종사하고 있고, 음, 아들 손입니다. 서로 마음이 잘 맞는 착한 여자친구와 오래 교제를 했는데 어, 고민 끝에 결국 헤어지고 마네요. 어, 가장으로서 채, 가정을 책임질 능력도 자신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잘하고 있는 편이지만 나이 들어서까지 할 수는 없습니다. 어, 지적 능력이 요구되는 직업은 불가하다고 생각되고 몸이 건강하다면 노동이라도 하면 될 텐데 아, 주요선이 흐트러져 있어서 건강이 염려됩니다. 어, 제프님 건강 문제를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죄송합니다. 해놨습니다. 네, 자, 어디 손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네, 이게 이제 오른손 쪽 손금이고요. 음, 자, 요게 이제 왼손 쪽 손금입니다. 아, 손금이 약간 특이 손금 형태군요. 음, 네. 일단, 어, 대충 흐름은 보이고요. 어, 이렇게, 어, 손금선들이 좀 활기차게 이렇게 잘 가는 게 좋은데, 어, 일단 뭐 생명선은 잘 돌고 있는 편입니다. 하단부에 요렇게 이제 이 자르는 선들이 좀, 어, 좋진 않죠. 어, 하초 쪽으로 약해지고 있다는 표상인데, 어, 허리 이렇게 이제 뭐 이런 거 좀 골반 요런 자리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나이 들어서 이제 아무래도 비뇨기계, 뭐 대장 요런 쪽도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감정선이 약간 이렇게 이제 이렇게 덧칠된 듯이 계속 흐르고 조금 직선형이군요.
성격이 좀 직선적, 직설적, 약간 그런 타입 같네요. 좀 부드럽고 자상하고 하는 그런 성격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그 우리 인생길 이렇게 이제 대표하는, 가장 대표하는 선이 운명선입니다. 운명선. 손바닥 중주로 이렇게 올라가는 선인데, 음, 이 선이 이제 활기차게 이렇게 이제 뻗어서 어, 가줘야 되죠. 그리고 이제 소주로 가는 이 사업선이 어, 직장을 다니는 사람한테는 이게 이제 직장하고 관계가 많습니다. 음, 이것도 좀 이렇게 활기차게 이렇게 쭉 뻗어줘야 되고요. 아, 그런데 이제 지금 손금에서는 어떠냐면 이렇게 이제 굵은 가닥이 이렇게 가면서 어, 점차로 가늘어지더니 어느 순간 가서 멈춰 있어요. 어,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이제 뭔가 어, 새로운 어떤 뭐 가다가 우리가 이제 길이 뭔가 하나의 달리던 길이 끝날 수는 있죠. 어, 그런데 이제 그럼 이어서 다른 길이 나와야 될 건데, 어, 여기는 그 다음에 이렇게 길이 마땅치 않습니다. 좀 가늘게 보이는 선들만 있고 뚜렷하게 이렇게 보이는 게 없네요. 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사십 중반 정도 될 기고 여기가 이제 사십 후반 정도 되는데 사십 후반 이렇게 이제 넘어가면 어, 이렇게 이 지금의 모습에서는 어떤 인생길의 앞날이 되게 불확실한 어떤 시점들을 만날 수가 있는 아, 그런 형상이 되어 있네요. 아, 여기부터가 문제인데 아, 지금은 뭐 그래도 서른여덟이라도 지금 기존에 굵은 선이 받쳐주면서 가고 있는 중에 있었고요. 이렇게 재물선도 올라가고 사업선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시점인데 이게 이제 사십 대로 넘어가면서 점차 입지가 약해지더니 어, 어느 순간 길이 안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미래의 어떤 인생길 또 직업운에 있어서 뭔가 지금, 지금부터라도 어, 어떤 칠, 팔 년 뒤에 어떤 찾아올 그 미래를 위해서 어, 많은 어떤 연구를 하고 대비를 하고 대책을 세우고 어, 이렇게 이제 해야 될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손금에서는 뭐 태양구의 재물선이 강하질 않아요. 어, 이렇게 가늘게 가고 있는 선이 있긴 한데 힘차진 않습니다. 아, 그리고 사업선이 이렇게 무엇보다 잘 안 올라가고 있어서 아, 이 사업선이 이제 불안정해지면 안정된 직장을 다니는 운이 이제 어느 순간 뭐 멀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게 좀 문제네요. 어, 여기 이제 운명선에는 인생길이라는 게 들어가기 때문에 꼭 직업뿐만 아니고 건강 같은 것도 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내가 달릴 만한 길이 안 보인다가 될 때 이게 이제 일, 일의 어떤 문제라기보다 어, 건강의 문제, 몸의 문제, 어, 어떤 이런 게 찾아와서 더 이상 일을 못하게 되는 상황, 이런 게 이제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음, 그런 면에서 어, 지금 당장은 젊지만 어, 뭔가 이제 대비할 게 좀 많은 상태라고 하겠습니다. 이쪽 왼쪽을 봐도 음, 왼쪽에 이제 그는 운명선이 확고하게 있어요. 이렇게 진하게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단 결혼을 해놓으면 이 가정운은 지킬 수 있다는 뜻이 돼요. 뭔가 가정운은 뭔가 길이 있으니까 답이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혼자 가기 어려우면 결혼을 해서 배우자하고 같이 힘을 맞대어서 어떤 길을 삼아가면 그 길은 가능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여기도 이제 사업선이 부실하고요. 또 여기에 무엇보다 태양구가 안 좋아요. 태양구에 이렇게 재물선, 원래 이게 재물선이 태양선이라 불렀습니다. 태양빛을 나타내는 선인데 이게 이제 이렇게 뚜렷하게 올라와야 돼요. 뭐 결혼할 때가 되다고 하면 원래는 여기가 이제 빛이 나죠. 좀 이렇게 행복해야 되는 어떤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보다시피 굉장히 약하네요. 근데 애초부터 발달이 약하신 것 같아. 음, 뭔가 마음이 이렇게 이제 어두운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마음이 어둡고 좀 내도록 인상이 찡그러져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에요. 아, 여기가 이제 좋아야지 가정운에 꽃이 필 건데 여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내도록 좀 뭔가 좀 이렇게 황혼이 찾아온 듯하게 약간 어둑어둑하고 이런 모습이다 보니까 꽃이 잘 안 피고, 아, 그러다 보니까 뭔가 자꾸 악순환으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래서 뭐 잘 사귀고 있던 여자분도 뭔가 이제 결혼을 망설이고 어, 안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건데요. 어, 이런 상태로 계속하면 미래에는 뭐 아까 보다시피 예, 운명선이 가다가 사라지는 그런 미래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아, 심기일전, 뭔가 자신을 어, 객관적으로 되돌아보고서 앞길의 어떤 그 인생 설계, 인생 설계를 예, 제대로 해야 될 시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진지하게 어, 방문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그런데 이제 사연을 보니까 음, 본인은 관심이 없습니다. 핸폰으로 찍는 것도 귀찮아해서 재빨리 찍었습니다. 남쪽 끝에 있는 지방이어서 너무 멀기도 하고 음, 엄마라는 존재는 늘 아파야 하나 인생이라는 게 참 무겁다는 생각을 해왔는데 오늘은 너무 심하게 아프네요. 경쟁력조차 딸리는 아이인데 에, 말입니다. 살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놨습니다. 네, 안 좋은 인생일수록 참 풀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참 어려워요. 아, 열심히 사는 사람들, 그리고 물욕이 왕성한 사람, 성공운이 왕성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그것을 추구를 합니다. 아, 정말 아침형 인간도 많고, 정말 뭐 사기꾼이라도 지가 사기쳐서 크게 돈을 벌고 싶으면 정말 아침 일찍부터 그냥 아주 열불나게 설치거든요. 아, 그런데 이제 이렇게 좀 어두운 모습, 좀 안 좋은 모습, 개선을 많이 해야 될 모습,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막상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움직이는 게 참 쉽질 않네요. 아, 어쩌겠습니까. 음, 그래도 어떻게든 조금 더 마음을 내어서 음, 전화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어, 손금닷컴 온라인 상담실 있죠. 뭐 이렇게 온라인 상담실에 뭐 디카 상담이라든지 인크지 상담이라든지 이런 걸 신청하셔도 아, 제가 사주하고 이렇게 여러모로 살펴봐서 아, 좀 더 세밀한 이런 아, 조언을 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아, 손금이란 게 다 우리가 행복하게 아, 미래를 좀 더 잘 살아보자 이런 어, 의미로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뭔가 제 어떤 그 지식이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아, 유익하게 좀 쓰여질 수 있었으면 참 좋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 정도까지 할까요? 저희 어, 방문상담 할인 행사 아, 많은 이용 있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